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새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해오름교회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13절로 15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긴 결과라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갈렙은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은 갈렙이 하나님을 잘 섬긴 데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갈렙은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을 그러한 행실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의 종의 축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물질의 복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13절로 14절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면 먼저는 영의 복을 받고 후에는 육의 복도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말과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나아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으며 머리가 되고 꼬리는 되지 아니하고 구워 주고 살지언정 구워 먹지 않는다고 신명기 28장 11절로 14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손으로 하는 일을 잘 되게 하신다고 하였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지상에 있는 모든 것도 주신다는 것이겠지요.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평화로운 환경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15절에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땅의 흉년이나 기근 전쟁은 우연한 것이 아니고 반드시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법입니다. 다윗이 인구 조사 자체가 하나님께는 죄가 되어 온역으로 수천 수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잘 공경하고 그 다음에 부모를 공경해야 복을 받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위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아래는 부모님을 공경할 때 큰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양에 하나님을 섬기려면 보다 더 적극적으로 섬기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래야 주의 종에게도 축복을 받고 물질을 받으며 전쟁 없이 평화로운 환경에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양에 예수를 믿을 바에야 열심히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길을 축복길로 이끌어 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두 손 들어 높이 찬양합니다. 샬롬.